지금까지 당신이 배운 모든 투자 상식을 뒤엎을 혁신적인 전략이 공개됩니다. 평범한 개인 투자자들이 절대 알 수 없었던 월스트리트 최고 투자가의 스무 가지 핵심 원칙을 통해 왜 구십구 퍼센트의 투자자들이 실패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상위 일 퍼센트에 진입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투자를 시작할 때 가장 큰 착각을 하는 것은 바로 단순하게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주식이 오르면 사고 떨어지면 파는 것이 전부라고 여기죠. 하지만 진짜 투자의 세계는 완전히 다릅니다. 심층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적인 투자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표면적인 정보에만 의존하면 결국 다른 모든 사람과 똑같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같은 생각을 할 때는 이미 그 정보가 주가에 반영되어 있다는 뜻이죠. 정말로 수익을 내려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생각해야 합니다. 기업의 재무제표 숫자 너머에 숨겨진 진실을 찾아내고 시장이 놓치고 있는 부분을 발견해야 하는 거예요. 많은 투자자들이 시장이 완전히 효율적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가 즉시 주가에 반영되고 따라서 시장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시장의 효율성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감정, 편견, 그리고 정보 해석의 차이로 인해 가격과 실제 가치 사이에는 항상 괴리가 존재합니다. 이 괴리를 이해하는 것이 바로 투자 수익의 핵심입니다. 시장이 완전히 효율적이라면 모든 주식이 적정 가격에 거래될 텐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때로는 과대평가되고 때로는 과소평가됩니다. 바로 이 틈새를 노리는 것이 진정한 투자자의 역할입니다. 가치란 무엇일까요? 단순히 주가가 높다고 해서 가치가 높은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가치는 기업이 미래에 창출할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입니다. 이것을 정확히 계산하고 이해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핵심이에요. 많은 투자자들이 가격만 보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데 이는 마치 상품의 가격표만 보고 그 상품의 품질을 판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싼 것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고 싼 것이 반드시 나쁜 것도 아니거든요. 중요한 것은 그 가격 대비 실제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가격과 가치 사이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가격은 시장에서 결정되는 것이고 가치는 기업의 본질적인 특성에서 나오는 것이죠. 이 둘 사이의 차이가 바로 투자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가격이 가치보다 낮을 때 사고 가격이 가치보다 높을 때 파는 것.
이것이 투자의 기본 원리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것이 말처럼 쉽지 않아요. 가치를 정확히 측정하기도 어렵고 시장이 언제 그 가치를 인정해 줄지도 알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내심이 필요하고 확신이 있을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리스크를 단순히 변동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리스크는 영구적인 자본 손실의 가능성입니다. 단기적인 주가 하락은 리스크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일 수 있어요. 리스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정작 위험한 상황에서는 안전하다고 착각하고 안전한 상황에서는 위험하다고 겁을 먹게 됩니다. 반대로 모든 사람이 공포에 떨고 있을 때가 오히려 가장 안전한 매수 기회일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인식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적절히 제어할 수 있어야 해요. 리스크 제어의 핵심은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물론 분산 투자도 중요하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확실하지 않은 투자에는 큰 비중을 두지 않고 확신이 있는 투자에도 과도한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수익을 내는 것보다 우선이거든요. 한 번의 큰 실수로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면 아무리 많은 작은 성공을 거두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투자 시장은 순환합니다. 상승과 하락, 호황과 불황이 반복되죠. 이 주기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장기적인 투자 성공의 열쇠입니다. 주기를 무시하고 투자하면 결국 시장의 희생양이 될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것은 현재가 주기상 어느 지점에 있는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시장이 과도한 낙관에 빠져 있을 때는 조심해야 하고 극도의 비관에 빠져 있을 때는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정확히 타이밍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대신 주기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것이 현실적인 접근법입니다. 투자 시장에는 고유한 특성이 있습니다. 논리보다는 감정이 지배하는 경우가 많고 단기적으로는 예측 불가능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일정한 패턴을 보입니다. 이런 특성을 제대로 이해해야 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어요. 시장은 때로는 완전히 비합리적으로 움직입니다. 좋은 뉴스에도 하락하고 나쁜 뉴스에도 상승하죠. 이는 시장이 미래를 선반영하거나 이미 알려진 정보는 가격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뉴스에 따라 즉흥적으로 매매하는 것은 위험한 전략이에요. 투자에서는 여러 가지 부정적 영향들이 수익을 갉아먹습니다. 수수료, 세금, 인플레이션, 그리고 가장 큰 적인 자신의 감정까지 이런 것들과 효과적으로 맞서는 것이 실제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특히 감정적인 판단은 투자의 가장 큰 적입니다. 탐욕과 공포가 번갈아가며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죠. 시장이 상승할 때는 더 많이 사고 싶어 하고 하락할 때는 모든 것을 팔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정반대로 행동해야 해요. 역투자란 단순히 남들과 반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군중의 행동이 극단적일 때 그것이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판단하에 반대 방향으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는 엄청난 용기와 확신을 필요로 해요. 모든 사람이 매도하고 있을 때 매수하고 모든 사람이 매수하고 있을 때 매도하는 것은 심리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순간에 가장 큰 수익 기회가 숨어 있어요. 중요한 것은 단순히 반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확고한 근거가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저가 매수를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단순히 가격이 떨어진 주식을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정한 저가 매수는 좋은 기업이 일시적인 어려움이나 시장의 오해로 인해 이런 기회를 찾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구와 분석이 필요합니다. 일시적인 문제라면 훌륭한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지만 구조적인 문제라면 피해야 할 함정일 수 있습니다. 투자에서 인내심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좋은 투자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대부분의 시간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이 기다림을 견딜 수 있는 사람만이 정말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잡을 수 있어요. 시장은 우리의 일정에 맞춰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싶을 때 좋은 기회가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때 주가가 높은 것도 아니에요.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고 단기적인 변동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는 자만입니다. 몇 번의 성공으로 인해 자신이 시장을 완전히 이해했다고 착각하는 순간 큰 실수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아져요. 진정한 투자 고수일수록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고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시장에는 예측할 수 없는 변수들이 너무 많아요. 아무리 철저히 분석해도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겸손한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실수를 인정하고 빠르게 수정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져야 해요. 투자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는 현재 시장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기상 어느 지점에 있는지, 시장 참가자들의 심리가 어떤지, 유동성은 충분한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해요. 이는 마치 항해에서 현재 위치를 파악하는 것과 같습니다. 목적지를 알고 있어도 현재 위치를 모르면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없어요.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앞으로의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자신의 성공을 순전히 실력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성과에는 운이 상당한 역할을 해요. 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중요합니다. 운이 좋을 때는 겸손함을 유지하고 운이 나쁠 때는 절망하지 않아야 해요. 중요한 것은 일관된 프로세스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좋은 프로세스를 계속 따르다 보면 장기적으로는 운의 영향이 줄어들고 실력의 영향이 커집니다. 공격만큼 중요한 것이 방어입니다. 큰 손실을 피하는 것이 큰 수익을 내는 것만큼 중요해요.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손실을 회복하려면 백 퍼센트 수익이 필요하거든요. 방어적 투자란 소극적인 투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리스크를 철저히 분석하고 하방 위험을 제한하면서도 상당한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에요. 이는 더 많은 연구와 분석을 필요로 하지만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투자에는 명백한 위험 외에도 보이지 않는 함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동성 위험, 집중 위험, 타이밍 위험 등이 그 예입니다. 이런 숨겨진 위험들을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장 위험한 것은 위험해 보이지 않을 때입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돌아가고 있을 때 사람들은 경계심을 늦추기 쉬워요. 하지만 바로 이런 순간에 다음 위기의 씨앗이 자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투자의 목적은 단순히 시장 수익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것이에요. 이를 위해서는 남들이 하지 않는 것을 해야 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봐야 합니다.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차별화된 접근법이 필요해요. 모든 사람이 같은 정보를 보고 같은 결론에 도달한다면 거기에는 초과 수익의 여지가 없습니다. 따라서 독특한 관점을 개발하고 남들보다 더 깊이 생각하고 더 오래 기다릴 수 있어야 해요. 마지막으로 모든 투자 원칙을 일관되게 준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장 상황이 바뀌고 유혹이 있어도 자신만의 원칙을 지켜야 해요. 원칙 없는 투자는 결국 도박과 다르지 않습니다. 성공적인 투자자들은 모두 자신만의 명확한 투자 철학과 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수십 년간 일관되게 실행합니다. 시장이 변해도 유행이 바뀌어도 자신의 원칙만큼은 변하지 않죠. 바로 이런 일관성이 장기적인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지금까지 월스트리트 최고 투자가의 스무 가지 핵심 원칙을 살펴봤습니다. 이 원칙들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서 실제 투자에 적용한다면 여러분도 상위 일 퍼센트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식을 얻는 것과 그것을 실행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더욱 구체적이고 실전적인 내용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원칙들이 이론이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실전 무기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에서 수십억 달러를 운용하면서 터득한 생생한 노하우들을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죠. 투자에서 성공하려면 남들과 다른 정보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접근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같은 정보를 가지고도 남들과 다르게 해석하고 행동하는 능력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의 실적이 예상보다 좋지 않게 나왔다고 해봅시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즉시 매도 버튼을 누르겠죠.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그 실적 부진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것이 일시적인 것인지 구조적인 것인지를 먼저 분석합니다. 실제로 많은 경우에 단기적인 실적 부진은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시장이 과도하게 반응하면서 주가가 실제 가치보다 훨씬 낮게 떨어지는 경우가 빈번하거든요. 이때 중요한 것은 그 기업의 근본적인 경쟁력이 훼손되었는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만약 핵심 경쟁력은 그대로인데 일시적인 외부 요인으로 인해 실적이 나빠진 것이라면 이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모든 주가 하락이 기회는 아니라는 점이에요. 진짜 문제가 있는 기업들도 있거든요. 이를 구분하는 능력이 바로 투자 실력을 좌우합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 기업의 사업 모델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돈을 버는지, 경쟁사 대비 어떤 우위를 가지고 있는지, 그 우위가 지속 가능한지를 파악해야 해요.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해자의 개념입니다. 해자란 성곽을 둘러싼 물길처럼 경쟁사들이 쉽게 침입할 수 없도록 보호하는 기업의 경쟁 우위를 말해요. 브랜드력, 네트워크 효과, 전환 비용, 규모의 경제 등이 대표적인 해자죠. 이런 해자를 가진 기업들은 일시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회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해자만 보고 투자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해자를 가진 기업이라도 가격이 너무 비싸다면 좋은 투자가 될 수 없거든요. 이것이 바로 가치 투자의 핵심입니다. 좋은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사는 것. 이것이 투자의 황금률이에요. 그럼 적당한 가격이란 무엇일까요?
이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valuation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주가 수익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 기업 가치, 대비 매출 비율 등을 동종업계 평균이나 과거 평균과 비교해보는 것이 기본이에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숫자들 뒤에 숨어있는 의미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주가 수익 비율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비싸다고 볼 수는 없어요. 만약 그 기업의 성장률이 매우 높다면 현재의 높은 주가 수익 비율도 정당화될 수 있거든요. 반대로 주가 수익 비율이 낮다고 해서 무조건 싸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사업이 쇠퇴하고 있다면 낮은 주가 수익 비율도 비싼 것일 수 있어요. 이런 복잡한 판단을 위해서는 기업의 미래 현금 흐름을 예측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세우고 각각의 확률을 고려한 기대값을 계산해야 해요. 낙관적 시나리오, 기본 시나리오, 비관적 시나리오를 각각 설정하고 그에 따른 기업 가치를 산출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확률 추정의 정확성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자신이 선호하는 시나리오에 과도하게 높은 확률을 부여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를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 이런 편향을 극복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편향을 극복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반대 논리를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주식을 매수하고 싶다면 왜 그 주식을 매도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리도 함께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두 논리를 공정하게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이 과정을 통해 더 균형 잡힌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개념은 안전마진입니다. 아무리 정교한 분석을 했다고 해도 틀릴 수 있거든요. 따라서 계산된 가치보다 상당히 낮은 가격에서만 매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의 적정 가치를 백만 원으로 계산했다면 칠십만 원 정도에서 매수하는 것이죠. 이 삼십만 원의 차이가 바로 안전마진입니다. 안전마진의 크기는 투자 대상의 불확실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측 가능성이 높은 안정적인 기업에는 작은 안전마진으로도 충분하지만 불확실성이 큰 성장 기업에는 더 큰 안전마진이 필요해요. 이는 마치 다리를 설계할 때 예상 하중보다 훨씬 많은 무게를 견딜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하지만 안전마진이 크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너무 큰 안전마진을 요구하면 투자 기회 자체가 줄어들 수 있어요. 좋은 기업들은 보통 적정 가치 근처에서 거래되기 때문에 과도하게 큰 할인을 기다리다 보면 기회를 놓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트폴리오 구성에서도 중요한 원칙들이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분산 투자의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진정한 분산 투자가 무엇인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단순히 여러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진정한 분산 투자는 서로 다른 위험 요인을 가진 자산들에 투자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반도체 관련 주식 십 종목에 투자했다면 종목 수는 많지만 실질적으로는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반도체 업황이 나빠지면 모든 종목이 함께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진정한 분산 투자를 위해서는 업종, 지역, 기업 규모, 성장성 등 다양한 차원에서 분산해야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분산 투자도 문제입니다. 너무 많은 종목에 분산하면 각 종목에 대한 관심과 분석이 소홀해질 수 있어요. 또한 정말 확신하는 투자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 영향력이 희석되어 버립니다. 따라서 적절한 집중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보통 열 개에서 이십 종목 정도가 개인 투자자에게는 적절한 수준이라고 봅니다. 포트폴리오 관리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rebalancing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각 종목의 비중이 달라지게 되는데 이를 주기적으로 조정해주는 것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이 크게 오르면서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커졌다면 일부를 매도해서 비중을 조정하는 것이죠. rebalancing은 단순한 비중 조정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본질적으로는 고평가된 자산을 팔고 저평가된 자산을 사는 것이거든요. 이는 자연스럽게 저가 매수 고가 매도를 실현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하지만 rebalancing도 너무 자주 하면 거래 비용이 많이 들고 너무 드물게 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가 적절합니다. 세금 효율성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같은 수익률이라도 세후 수익률은 다를 수 있거든요. 특히 한국의 경우 주식 양도소득세가 있기 때문에 단기 매매보다는 장기 보유가 세금 면에서 유리한 경우가 많아요. 또한 손익 통산을 통해 세금을 최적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투자 성과를 평가할 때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절대 수익률만 보면 안 되고 위험 대비 수익률을 봐야 해요. 높은 수익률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큰 위험을 감수했다면 좋은 투자라고 할 수 없거든요. 또한 운이 좋아서 얻은 수익과 실력으로 얻은 수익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심리적 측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큰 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탐욕과 공포, 확증 편향, 손실 회피 등의 심리적 편향들이 합리적인 판단을 방해합니다. 이런 편향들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인식하고 대비하는 것은 가능해요. 예를 들어 손실이 날 때 감정적으로 매도하지 않기 위해 미리 손절 기준을 정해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투자 결정을 내릴 때는 감정이 개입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것이 좋아요. 시장이 크게 움직이는 날에는 가급적 중요한 투자 결정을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이 필요합니다. 시장은 계속 변하고 있고 새로운 투자 기법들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과거에 통했던 방법이 앞으로도 계속 통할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따라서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하고 자신의 투자 과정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해야 해요. 실제로 성공한 투자자들을 보면 모두 평생 학습자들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려 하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개선하려 합니다. 이런 겸손함과 학습 의지야말로 장기적인 투자 성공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어요. 투자는 결국 평생에 걸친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꾸준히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발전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